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준TV입니다. 오늘은 제가 과학상자를 한번 해볼 거예요. 많이 어렵네요. 설명서도 없고.
재밌는데?
재밌니 유준아?
과학자 달라고? 아우, 머리 아파. 와, 이거는 진짜 설명서 없으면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다.
짜잔. 와, 부품이 생각보다 많진 않은데 어려워 보이네요.
인터넷에서 다운받을 수 있나? 과학상자 설명서?
있지?
노트북으로 과학상자 설명서.
엄마 쓰고 있어.
패드로도 할 수 있잖아.
아빠 패드 없어.
나 패드 있잖아.
가져.
가져오세요. 자, 여러분, 혹시 인터넷으로 이거 설명서를 다운받을 수 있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패드에서 혹시 설명서를 다운받을 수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동안 유준이는 어떤 부품들이 있는지 한번 탐구해 보고 적응하려고 합니다.
잠깐. 내 편집 좀.
과학상자 몇 개냐?
어? 뭐래?
응?
과학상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과학상자 안에는 이런 부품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철 재질인 것 같은데? 철 재질이고요. 네, 이런 플라스틱 부품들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전선은 이렇게 움직이게 할 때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구두구두구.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이런 게 들어있네요. 이게 뭘까? 이게 뭘까요? 정체 모를 친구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바퀴 같은 것도 들어있습니다.